아미타경, 불설아미타경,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기수급 고독원, 이시불고장로 사리불, 종시서 방과십만억불토, 유세계 명활극락, 기토유불호아미타 금연제설법, 사리불 피토하고명위극락, 기국중생무유중고, 단수제락고명극락, 우사리불극락국토 칠중난순, 칠중남항 칠중행수, 계시사보주자비요, 우사리불극락국 토유칠보지, 팔공덕수충만기중, 지중연화대여 차륜, 우사리불 비국상 유종종기묘잡색지조, 주야육시출화아음, 기음연 창옥은 오력, 칠보리분 팔성도분, 사리불약 유선남자 선여인, 문설아미타불 집지명호, 약 일일 약 이일 약 삼일 약 사일, 약 오일 약 육일 약 칠일, 일심불란, 기인인명 종시아미타불, 여제성중현재기전, 시인종시신불전도, 즉득왕생아미타불극락국토, 사리불학연실이고 설차언, 약유중생문시설자, 응당발원생피국토, 사리불여 아금자, 찬탄아미타불, 불가사의공덕, 나무아미타불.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서쪽에 극락이라는 세계가 있고 그곳에는 아미타불이 계신다. 그곳은 괴로움이 없는 곳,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이 없는 곳입니다. 연못에는 맑은 물이 가득하고 연꽃이 피어 있으며 새들은 아름다운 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는 노래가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 새들의 소리를 듣기만 해도 사람의 마음은 자연히 고요해집니다. 극락이란 환경이 바뀌는 곳이 아니라 마음이 맑아지는 세계라는 뜻입니다. 부처님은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믿고 하루든 이틀이든 일주일 동안 한 마음으로 부르면 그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염불 수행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식도 수행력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아미타불은 중생을 위해 이렇게 서원하셨습니다. 내 이름을 믿고 부르면 반드시 맞이하겠다. 그래서 염불은 혼자 하는 수행이 아닙니다. 부처와 마음을 잇는 수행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 한마디 속에는 의지, 신뢰, 안심이 담겨 있습니다. 아미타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부처님의 부름 안에 있다. 염불은 죽음을 준비하는 말이 아니라 오늘의 마음을 밝히는 말입니다. 오늘 이 염불 공덕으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에 작은 빛이 깃들기를 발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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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